오늘 제가 제가 돈 주고 산 천육백오십 그래픽 카드입니다. 요거랑 천육십 최고 그래픽 카드 하고요. 또 하나 더 radeon 알엑스 오오칠공 세 개. 자, 일단 천육백오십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요 제품의 가격 십구만 원. 씨발 존나 비싸. 개 존, 씨발 존나 비싸 진짜. 이, 욕을 안 할 수가 없다 진짜. 욕을 안 할 수가 없다 진짜. 욕을 안 할 수가 없다. 욕을 안 할 수가 없다 진짜. 이 가격 씨발 창렬이야. 미친, 이게 십구만 원이라고. 이런 제기랄. 어, 미친 새끼들 진짜. 욕을 안 할 수가 없다. 자, 요 제품 방금 뜯었습니다. 제가 매우 궁금했는데 고의로 기다렸어요. 여러분들과 같이 뜯으려고. 라이젠의 고급 메인보드는 현재로서는 램 오버할 때만 필요하다. 이엠텍의 나노. 예. 어. 존나 비싸 진짜 씨발. 아 진짜 이거는 도저히 욕을 안 할 수가 없다. 내가 욕을 안 하고 싶어도 안 할 수가 없는 가격입니다. 미친 가격이 창렬이야 진짜. 어, 십창이야 십창 진짜. 창렬이야 진짜. 여기 있다 이 새끼야. 여기 있다. 어 여기 있다고. 십구만 원 주고 샀어 이 씨발. 샀다고. 에이 씨발.
욕을 안하신다더니 오늘은 술술 터지네요 키키윽.
만약에 오늘 이 제품 결과 좆 같으면 저 박스 에, 존나 밟아서 찢어 발, 갈기겠습니다. 찢어 발기겠습니다. 네, 존나 미니미하게 생겼고요. 보조 전원도 없습니다.
흑우.
아, 그런 얘기 하지마 이 새끼야. 어, 이 씨발 내가 이걸 산 내가 뭐가 되냐고 이 족발 같은 새끼야. 어, 이 씨발. <laughs> 이걸 산 내가 뭐가 되냐고 이 씨발. 어. 아, 아, 씨발. 아, 머리야. 아, 아. 테스트하고 상자 발로 밟을 것 같습니다 아마. 자, 그래서 자, 요 제품 십구만 원. 자, 그리고 사파이어 radeon 십, 십육만 원이야. 알엑스 오칠공 사기가 십육만 원이야. 자, 그리고 자, 번외편 채굴 그래픽 카드 현재 중고가 팔만 원입니다. 팔만 원. 팔만 원. 중고가 팔만 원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자웅, 자웅을 겨뤄봅시다. 요거 세 개. 자, 그러면 천육백오십부터 진행하겠습니다. 기다려봐. 아, 아, 씨발. 나 스트레스 쌓여. 내가 이걸 사고도 내가 스트레스가 쌓여. 여러분들이 해달라고 해가지고 샀어요. 아, 국내 정발입니다.
아니 씨발 이게, 야, 니들이 해달라고 해서 샀잖아 이 새끼들아. 이 양심도 없는 새끼들 진짜. 그래놓고 씨발 흑우 이지랄하고 있어. 진짜 죽여버릴까 내 진짜. 어. 아 해달라고 해서 샀는데 씨발 지금 흑우 얘기하고 있어 계속. 와 이럴 수가. 어 나의, 나의 멘탈이 지금 부서지는 것 같아요 지금.
감사합니다.
중고가 반토막이죠 바로. 아 나도 착잡해 지금. 이거 사놓고 사면서도 그런 생각했어요. 아 씨발 이거 진짜 아닌데. <laughs> 이거 사서 하는 새끼 나밖에 없을 거야. 다 협찬 받았을 거라고 분명히. 빌드 팔천칠백입니다. 팔천칠백십육 기가. 완전히 오늘을 위한 시스템입니다. 팔천칠백에 십육 기가야. 어. 그러니까 씨피유가 발목 잡을 일 절대 없겠죠. 하여튼 다른 데서 안 하, 다른 데서 하는 것처럼 그렇게 안 합니다. 저는 그렇게는 안 합니다. 잘 보여줄게요. 사는 건 진짜 아닌데 사실 벌칸, 벌칸 부셔버리고 싶었거든요.
분명 천육백오십 산 후회했을 것 같습니다.
벌칸만큼이나 부셔버리고 싶을 수도 있어요 저게. 근데 그 부수는 퍼포먼스를 해야 될 그건 없다고 생각하거든. 솔직히 돈이거든 아무리 봐도. 부수는 퍼포먼스를 하진 않겠지만 박스를 대신 부수겠습니다. 혹시나 제품 결과 너무 좆 같으면 어, 박스를 부셔버리겠습니다. <laughs> 어, 박스를 축구공, 축구공 찼던 것처럼 차줄게 내가. 결과가 뻔히 보이는데 파이어스트라이크 점수 나오면 별로 끝, 원래 끝난 거거든요 보통. 파이어스트라이크 점수 나오면 원래 끝난 거예요 사실. 온도 좋을 것 같은데? 자 일단 파이어스트라이크부터 돌려보도록 하죠. 다 깔리면. 아 배그 까는 동안 파이어스트라이크 돌렸어야 됐는데. 아, 내가 뭐했지 이거 잘못했네. 잠깐만 드라이버 다 깔렸냐? 깔렸네. 파이어스트라이크 한번 돌려볼게요. 배그 까는 동안. 이거 하는 이유는 사실 예능입니다. 동의합니다 전적으로. 치킨 열아홉 마리 같은 소리 하지마. 속이 쓰리니까.
반갑습니다. 천육백오십입니다 현재.
아 씨발 진짜 점수 실화냐 진짜. 와 미쳤네 진짜. 개쓰레기네 진짜. 아 미친, 이게 십구만 원이라고. 존나 미쳤네요 진짜. 씨피유 정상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배그 돌려볼게요. 플레이어노 배틀그라운드 중, 중옵으로 돌려볼게요. 프롬은 저도 택도 없으니까 당연히. 아 존나 짜증나 씨발 갑자기. <clears throat> 송출용 엔브이엔이씨가 없어갖고 쓰레기예요. 송출용으로. 엔브이엔이씨가 없으므로 송출용으로 쓰레기입니다. 자 프레임 잘 보세요. 프레임을 잘 봐야겠죠. 자 배그 틉니다. 들어오니까 착잡하네요 지금. 치, 저 프레임 보자마자 벌써 착잡해지네요 마음이. 그냥 간, 최적화 옵션으로 변경하겠습니다. 사, 사 울트라로 변경할게요.
됐죠? 이렇게 적용하겠습니다. 자, 게임은 전부 비캔디로 하겠습니다. 비캔디가 그나마 잘 잡히죠. 아예 사녹이 제일 잘 잡히네. 사녹 하겠습니다. 전부 모든 맵은 다 사녹으로 하겠습니다. 자, 프레임 잘 보이죠? 백구십육, 어, 백삼. <clears throat> 자, 지피유 구십팔 퍼센트, 씨피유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백십이. 일단 이 정도 성능은 풀옵션 존망이기 때문에 풀옵션은 볼 필요 없고요. 네, 그냥 중옵, 네, 사 울트라로 결정, 항상 사 울트라로 결정하면 되겠죠. 현재, 현재 스크린은 풀, 풀 에이치디입니다.
실화입니다.
큐에이치디가 아니고 전부 사녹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에, 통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전부 사녹으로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내릴게요. 낙하, 낙하, 낙하하면서 백십사까지 봤습니다. 백십오, 백십팔, 백십칠, 팔십이까지 떨어져. 자, 저는 도주를 할게요. 예, 도주를 하겠습니다. 죽으면 안 되기 때문에 최대한 버텨야 되기 때문에. 자, 내렸습니다. 팔십이, 칠십팔, 실화냐 프레임 진짜 개쓰레기 같은 거. 십구만 원짜리 맞냐 진짜. 이거 정말 와, 프레임 진짜 미쳤네 이거 진짜. 아, 지금 씨피유가 팔천칠백이 달려있다고. 저는 사플이 아니기 때문에, 예, 죽을 가능성이 매우 높죠. 물론 사플 아니어도 죽을 가능성이 매우 높지만. 와, 근데 프레임 진짜 너무 구린 거 아니야 이거 인간적으로? 이걸로 바꾸자. 큐비제트로 바꿉시다. 아, 프레임이 진짜 개쓰레기 같아요 지금 보니까. 예. 프레임이 진짜 안 좋아요 지금. 이거는 뭐 여기서 끝났는데 지금. 끝났어요 지금 보니까. 예. 칠십 몇 도 떨어져. 와, 미쳤어 이거. 프레임이 방어가 안 돼 아예 그냥. 어, 육십 헤르츠 모니터 쓰면 되겠는데? <laughs> 아, 진짜 어이가 없네요. 네. 어? 씨발.
자, 일단 제가 봤을 때 더 볼 필요 없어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끄고, 아, 잠깐 쓰리디 마크 깔게요. 잠깐 쓰리디 마크 깔고 그만 깔려. 괜찮아. 프레임이 육십 대까지도 가요. 보니까 미쳤어요 이거. <clears throat> 지금 저는 벌써 화가 납니다. 지금 저 그래픽 카드가 지금 십구만 원이라 사실이 화가 납니다. 일단 설치 끝났습니다. 자, 이제 그래픽 카드 변경할게요. 자, 다음은 알엑스 오칠공입니다. 사파이어 알엑스 오칠공 갑니다. 십육만 원입니다. 십육만 원. 현재 가격 십육만 원. 자, 오칠공 가겠습니다.
최우민님 후원 이천 원 감사.
radeon 드라이버 깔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어, 드라이버 설치 끝났습니다. 파이어스트라이크 돌릴게요. 아, 껐다 켜야 돼요. 한번 껐다 키겠습니다. 자, 점수 나왔습니다. 잠깐만요. 저장할게요. 자, 알엑스 오칠공 파이, 파이어스트라이크 스코어 보겠습니다. 아, 그래픽 스코어 만 삼천, 만 삼천오백구십육입니다. 온도 오십칠 도. 만 삼천오백이네요. 그죠? 자, 그러면 이어서 배그 실행하겠습니다. 옵션 그대로 하고, 자, 마찬가지로 사녹 들어가겠습니다. 옵션은 보여드릴게요. 옵션 그대로입니다. 그대로 사 울트라로 진행하겠습니다. Anti-aliasing, post processing, 그리고 텍스처 거리 보기가 울트라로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는 매우 낮음이고요. 자, 게임 들어왔습니다.
흑우는 흑우 흑우하고 우나요? 암두만 믿으라고.
아, 백이십, 백삼십 도 보여. 백사십 도 보여. 와, 실화냐 진짜. <laughs> 아, 팔십 대 밑으로는 떨어지지 않습니다. 아, 진짜 개쓰레기 같네요 진짜로. 예, 천육백오십. 자, 그러면 바로 낙하하겠습니다. 여기 라카위라는 데로 갈게요. 사, 사플도 없고 나는 똥손인데 일 킬 할 수 있겠냐 근데. 자, 힐에는 신경 쓰지 않고요. 예, 어차피 못 죽이기 때문에 어, 그런 거 신경 쓰지 않고 최대한 빨리 어, 죽는 걸로. 아, 김성호님 이천오백 원 후원 고맙습니다.
김성호님 후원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십구만 흑우의 성지 산호.
흐아, 가자 가자 가자.
일단 다 죽어 일단. 아 씨발 자리 없다. 아 프레임이 백이십 대가 나와요 지금. 아! 실화냐 지금. 진짜 이거 씨발 너무한 거 아니야? 한 게임만 더 해볼게요. 너무 빨리 죽었어요. 예. 자, 바로 내리겠습니다. 바로. 저는 빨리 빨리 내려야 되기 때문에. 예. 와, 프레임 자체가 달라. 아니, 느낌 자체가 다르네요. 예. 낙하할 때는 지금 방어가 안 되네. 근데 낙하한 이후에는 프레임이 확실히 높습니다. 일단 프레임 자체가 높아요. 예. 히스 발열 조금 있을 것 같은데. 자, 이번엔 죽으면 끝입니다. 예, 천육십으로 바꿀 거예요. 있어봤자 의미가 없는 스크스. 죽겠죠, 그죠? 오, 엠이사. 와, 미쳤다. 템빨 왜 이럼? 오, 씨발 뭐야? 미친 새끼네 이거. 개. 어딨어, 어딨어? 어떤 새끼야 여기다 수류탄 갈겼는데 씨발 어딨어? 죽여버릴 거야. 어, 이 새끼 어디 갔지? 아싸, 잡았다. <laughs> 실화냐? 어. 자, 숲인데 팔십 대 칠십 대로 떨어져요. 지금 보니까 프레임이 지금 radeon이 지금 점수가 제대로 안, 지금 여기 사용률이 제대로 안 나오는데 프레임이 떨어지긴 하네요. 그 전체적인 프레임 방어율이 약 십에서 십오 정도는 어, radeon 쪽이 더 높아요. 천육백오십에 비해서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걸 여러분들 느끼시죠? 지금 프레임 봐도 거의 칠십 대로 가질 않아요. 지금 같은 옵션인데 아까 육십 대도 봤거든요. 저는 그 천육백오십 할 때는. 아, 지금 떨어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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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네. 와, 그래도 육십으로는 안 가요. 보니까.
현재 경험판상 안 생기고 있는 상태예요. 팔천칠백이기 때문에 그냥 순수하게 그래픽이 성능이 못 따라줘서 이렇게 프레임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아, 죽었다. 아, 못 잡았어. 아, 씨발 왜 안 들어갔지? 아, 죽었다. 예. 자, 이렇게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끄고 천육십 해봅시다. 천육십. 천육십. 자, 우리의 천육십 그 우리 채굴 그래픽 카드 장착해서 자, 보여드릴게요. 천육십 삼 기가입니다. 삼 기가. 기가바이트의 윈드포스고요.
천육백육십 Ti 단 건 육천육백 케이 좀 오버한 것 같은데. 천육십육 기가가 와야지 좀.
자, 결과 보시죠. 육십일 도 나왔네요. 자, 그래픽 스코어부터 보겠습니다. 만 이천오백칠십오. 그래픽 온도는 육십일 도입니다. 스로틀 안 걸리겠죠, 당연히. 온도 좋으니까. 자, 그러면 자, 배그 실행할게요. 자, 사녹 가겠습니다. 자, 프레임 잘 나오죠, 그죠? 여기서 키포인트를 하나 드릴게요. 최저 프레임 방어가 어떤 게 잘 되나 보시면 돼요. 최저 프레임 방어가 N당이 잘 되는지 radeon 쪽이 잘 되는지 그런 거를 판단하세요. 그런 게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제가 봤을 때 점수는 nvidia가 더 낮게 나왔지만 천육십이 알엑스 오칠공보다 최저 프레임 방어가 더 잘 될 거예요. 그리고 천육백오십은 개쓰레기인 거지. 벌써 끝났죠, 사실. 벌써 끝났죠. 천육십 정도예요. 천육십. 천육십보다 좀 딸릴 거예요, 아마. 최적화가 아, N당이 훨씬 더 잘 돼 있다는 거를 아마 증명해주는 테스트가 되지 않을까. 자, 바로 내리겠습니다. 여기로 갈게요. 쿠, 카오, 카오, 카오라는 데로 갈게요. 테스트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야 돼요. 예. 테스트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야 돼요. 이래야지 여러분들이 보, 보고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테스트 컨디션이 이렇게 중요해요. 자, 갑시다. 낙하할 때는 확 둘 다 떨어지네요. 굉장히 둘 다 떨어지네요. 보니까 낙하할 때는 프레임 방어가 생각보다 안 되네. 둘 다. 알엑스 오칠공도 그랬고 얘도 그렇고요.
아, 근데 N당이 압승인데 최저 프레임 방어가 지금 보니까 최저 프레임 방어가 이쪽이 훨씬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럴 것 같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오, 사람이다. 아, 죽었다 씨발. 한 게임만 더 할게요. 너무 빨리 죽었어. 아. 자, 바로 내릴게요 또. 오! 오! 사람 없다! 우와! 우와! 사람 없습니다. 어, 마을 하나 다 내꺼. 아, 개인적으로는 그냥 저는 광, 광구 출신의 천육십을 살게요.
실내경님 후원 천 원 감사합니다.
아, 신내경님 천원 후원 고맙습니다. 저는 광부 출신의 천육십을 사겠습니다. 그게 제일 스마트한 것 같은데. 우리는 겜돌이가 대부분이니까 광부 출신의 천육십을 사는 게. 최저 프레임 방어가 nvidia 쪽이 좀 많이 잘 돼요 지금 보니까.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뭐 게임을 좋아하시, 게임을, 영상이랑 게임을 같이 하실 분들은 상관없는데 순수하게 게임만 하실 분들은 nvidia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천육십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고로 사란 얘기죠 결국. 그리고 중고가 너무 싫다 그러면 이제 천육백육십 티아이를 가야 될 것 같아요. 천육백육십 티아이나 천육백육십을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천육백육십이나 천육백육십 티아이는 제품이 잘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이 천육, 천육백오십은 진짜 개쓰레기 같아 보니까 진짜로. 답이 안 나온다 이거 진짜. 가격이, 가격이 안 나온다. 그리고 게임은 확실히 N당이네요. 예. 게임은 N당. N당 거가 확실히 좋아요 보니까. 게임은 N당이다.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지금 여기. 자, 그냥 마을을 탈출해서 숲으로 가볼게요. 마찬가지로 숲을 봐야 되기 때문에. 오 씨발, 방금 뭐야? 뒤에 사람이 있었어? 이천육십 괜찮아요. 자, 숲으로 갑시다. 숲으로 가면 프레임이 얼마 떨어지나? 구십일, 팔십. 그죠? 최저 프레임 방어가 이쪽이 더 잘 됩니다. 딱 봐도. 예. 최저 프레임 방어가 이쪽이 확실히 잘 돼요. 딱 봐도. 그죠? 부트캠프로 가자. 죽으러 가겠습니다. 죽고 오늘 테스트 마무리할게요.
어, 운전 왜 이래? 근데 솔직히 오만 원이면 괜찮은데 나는, 나는 그거 괜찮다고 보는데. 자, 일단 차를 버리고요. 네. 실화냐? <laughs> 아, 아, 씨발, 내가 뭐 한 거야 지금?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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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웃기네. <laughs> 아, 나 지금 뭐 했지 지금? 자, 이렇게 해서 테스트가 끝이 났습니다. 자, 오늘 천육백오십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런 개 쓰레기 같은 거, 자, 이렇게 이렇게 찢는 겁니다. 예. 자, 이렇게 이렇게 찢는 거예요. 예. 자, 자, 이렇게 찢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찢고요. 그리고 이 박스 있죠. 예. 이거 이렇게 밟는 거야. 어. 어. 내 십구만 원을 어, 날리게 한 대가입니다. 예. 자, 이렇게. 자, 오늘 천육백오십 vs 알엑스 오칠공 vs 천육백육십 해봤습니다. 자, 알엑스, 자, 마지막으로 점수 한 번에 몰아서 다 보여드릴게요. 몰아드리면서 어, 마무리 멘트 하겠습니다. 자, 점수 보여드릴게요. 자, 천육백오십 파이어 스트라이크 점수는,
박스, 으아아 음어.
자, 천육백오십 파이어 스트라이크 점수는 구천삼백오십삼 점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알엑스 오칠공은 만 삼천오백구십육이었고요. 그리고 천육십은 만 이천오백칠십오였습니다. 삼 기가고요. 자, 그래서 자, 오늘 테스트를 해봤는데, 테스트를 해봤는데, 어, 프레이, 자, 오늘 처음 한 제품 천육백오십은 십구만 원짜리였어요. 십구만 원. 그리고 알엑스 오칠공은 현재 십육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천육십은 현재 중고가가 팔만 원입니다. 광고 에디션 너무 많아가지고 언제든지 물건 아주 쉽게 살 수 있어요. 자, 게임에서는 일 년, 일 년 동안 채굴한 천육십이 제일 좋았습니다. 그리고 알엑스 오칠공이 십오 프레임 정도 천육백오십보다 높았어요. 최저 프레임이. 천육백오십은 육십 프레임을 간신히 방어하는 수준까지도 떨어져요. 그러니까 요 제품은 아, 유감스럽지만 가격대가 아, 존망이다. 제가 봤을 때 이 제품의 적정 가격은 십일만 원입니다. 십일만 원.
십만 원에서 십이만 원 정도면 제가 새 제품의 구매를 한 번쯤 고려해 보겠습니다. 현재 십구만 원의 이 가격은 존나 개미쳤어요, 진짜로. 예, 절대 안 삽니다. 예. 이거는 지금 가격 자체가 잘못됐어요. 제가 봤을 때 이거 무조건 가격 떨어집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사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결과적으로. 예. 이거는 진짜 그냥 흑우야, 흑우. 제가 호구 됐습니다, 호구. 예. 고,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어쩔 수 없이 샀어요. 아, 뭐, 물론 돈을 많이 받았습니다만 어쨌든 이걸 사는 것 자체가 저는 호구라고 생각합니다. 아, 요런 거는 사면 안 돼요. 예, 제가 봤을 때는. 아니, 경쟁 상대가 월등히 좋은데 이걸 왜 사는데 이거를. 하여튼 오늘 잘 봤습니까? 예, 멋지죠? 리뷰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예, 리뷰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잘 봤습니까? 예, 그래서 나를 찬양해야 돼. 어, 나 이거 내 돈 주고 산 거야. 그래서 박스 찢은 거야. 알겠지? 예, 내 돈 주고 샀기 때문에 박스를 찢은 겁니다. 이거 스폰서였으면 박스 찢을 수 있었겠냐? 어? 아, 진짜 우리 딸쟁이들 구독 좀 안 누를 거야 정말. 눌러줘 좀 팍팍. 고맙습니다.